자, 온라인 계약 일 주차 삼 차시 수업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음의 할인에 대한 내용 학습하고 오늘 수업 이후 사 차시는 여러분들 일 주차 평가 계획되어 있으니까 선생님이 클래스룸에 게시하는 퀴즈와 학습과제 제출까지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음의 할인에 대한 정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음의 할인이란 어음 만기일 이전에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금융기관에 판매 또는 담보 제공 후 자금을 차입하는 것을 말하는데, 조금 더 풀어보면 어음의 만기일은 어음 대금을 주고받는 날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어음의 소지인이 만기일이 되기 이전에 자금이 필요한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걸 팔아 돈을 마련하거나 또는 담보로 제공하고 돈을 꿔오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그림을 통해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갑입니다. 갑. 자, 우리는 을에게 물건을 십만 원만큼 팔았다고 할게요. 그럼 을은 우리에게 어, 대금 십만 원 줘야 하는데 바로 주지 않고 십만 원짜리 어음을 발행해서 어, 주었습니다. 우리한테 받을 어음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만기일까지 기다렸다가 이 어음 십만 원짜리를 실제 돈 십만 원과 교환을 해야 하는데 그 전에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거래은행에 가서 이 어음을 팔거나 또는 담보로 맡기고 자금을 조달하는 건데, 잠시 우리가 은행의 입장에 한번, 은행의 입장이 한번 되어 보겠습니다. 자, 은행은 이 어음을 가지고 있다가 만기일이 되면은 얼마와 교환 가능할까요? 당연히 어음대금 십만 원과 교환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중간에서 이 어음을 십만 원에 사면은 은행은 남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그래서 애초에 저한테 이 어음을 살 때 십만 원보다는 어떤 금액? 작은 금액으로 사게 되는데, 바꿔 말하면은 나는 이 어음을 통해 조달하는 자금이 발행금액 십만 원보다는 작아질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이 어음의 원래 금액보다 싸게 판매하는 거니까 어음의 할인이라고 하는 거고, 차감되는 수수료 같은 금액을 우리는 할인료라고 부릅니다. 할인료. 자, 그런데 선생님이 앞에서 계속 판매하거나 담보로 맡긴다고 했는데, 이런 어음의 할인 거래는 두 가지로 나누어서 회계 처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음의 할인은 매각거래와 차입거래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먼저 매각거래부터 어, 보겠습니다. 자, 매각거래는 말 그대로 어음을 매각, 팔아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정의는 앞에서 다 했으니까 문제 풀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금 조달을 위해 매출 대금으로 받아 보관 중이던 약속어음 십만 원을 거래은행에서 할인하고 할인료 오천 원을 차감한 잔액을 보통예금에 입금받다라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금 조달을 위해 받을어음 십만 원을 매각한 거니까 받을어음 판 거죠. 그럼 받을어음이 감소해야겠죠. 없어져야겠죠. 그래서 어느 변? 대변으로 가죠. 그리고 차변에는 받을어음을 팔면서 조달한 자금이 들어와야겠죠. 근데 그 자금이 어디로 들어오고 있죠? 보통예금으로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차변에는 보통예금이 증가하는데 십만 원 다 증가해야 될까요? 아니면 할인료 오천 원 빼고 증가해야 될까요? 당연히 은행도 중간에서 수수료 남는 게 있어야 되니까 차감한 구만 오천 원으로 증가해야겠죠. 그럼 할인료 오천 원은 내가 이익 보는 돈일까요? 손해보는 돈일까요? 할인이니까 나한테는 당연히 손해보는 돈이겠죠. 그래서 차변에 비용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을 써주는데 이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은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고 씁니다. 자, 우리 받을어음이랑 외상매출금을 통합해서 매출채권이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그 매출채권은 매각, 즉 처분하면서 내가 손해를 보고 있으니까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는 비용으로 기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으시겠죠? 이제 차입거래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차입거래는 이 어음을 담보로 자금을 차입, 즉 빌려오는 겁니다. 자, 담보라는 걸 잠깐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내가 지금 돈이 필요해요. 근데 내가 가진 건 이 어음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어음에는 만기가 있죠. 그래서 만기가 되기 전에는 대금 회수를 못하는데 나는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이 어음을 금융기관에 파는 게 아니라 맡깁니다. 일단 맡겨요. 그리고 돈을 빌려오는 거죠. 쌤이 방금 뭐라 그랬죠? 빌려온다 그랬죠? 그럼 나중에 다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갚아야겠죠. 그래서 다시 돈을 갚으면은 이 어음은 다시 나에게로. 근데 만약 갚지 못하면은 담보로 제공한 어음은 돈을 빌려준 사람이 갖는 거죠. 자, 매각거래랑 비교되시나요? 자, 차입거래는 빌려온 돈만 제대로 갚으면은 소유권 이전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럼 난 빌려오는 돈을 제대로 갚을 거라는 전제로 차입거래의 회계 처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것도 문제풀이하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와 같은 문제고요. 거래 종류만 매각거래에서 차입거래로 바뀌었습니다. 자, 매각거래는 어음을 판 거니까 어음과 관련한 모든 권리가 넘어갔기 때문에 대변에 받을어음을 기입해서 받을어음이라는 자산을 소멸, 감소시켜야겠지만 차입거래는 기본적으로 돈을 빌려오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대변에는 부채가 증가합니다. 근데 빌려오는 돈이고 만기일 전에 갚아야 되니까 어떤 부채로 단기차입금이라는 부채를 증가시킵니다. 자, 매각거래와 마찬가지로 중간에 있는 은행은 어, 남겨먹는 돈이 있어야 되니까 저한테 십만 원 다 빌려줍니까? 아니면 할인료 오천 원 빼고 빌려줍니까? 할인료 오천 원 뺀 얼마를? 구만 오천 원을 보통예금으로 입금시켜 주겠죠. 그럼 차익거래에서는 할인료 오천 원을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처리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왜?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는 거는 처분, 즉 매각거래가 아니면 사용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돈을 빌려온 거에 대한 대가, 뭐였죠? 이자 비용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어음 할인의 매각거래와 차입거래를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음의 할인은 만기일 이전에 자금 조달을 위해 어음을 판매 또는 담보 제공 후 자금을 차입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었고요. 자, 여기에는 매각거래와 차입거래가 있었죠. 자, 매각거래는 어음을 판매하는 거니까 대변에 받을어음이 와서 받을어음이 없어져야겠죠. 그리고 할인료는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처리하는 거였죠. 반면에 차입거래는 어음을 담보로 돈을 빌려오는 거죠. 그래서 대변에는 단기 차입금이라는 어, 부채의 계정을 써주는 거고요. 할인료는 어, 꿔온 돈에 대한 대가, 뭐였죠? 이자 비용 처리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매각거래와 차입거래 비교까지 끝났고요. 자, 우리 에프에이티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이 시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칠 회 에프에이티 어, 일 급 기출문제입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전자어음의 만기결제, 뭐 할인, 배서 양도 관련된 건데 어, 적당한 거 생각해가지고 어, 회계 처리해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전자어음이 있고요. 전자어음이 있고요. 어, 천백만 원짜리네요. 천백만 원짜리. 그리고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뭐 발행일이 있고요. 뭐 만기일이 있고 지급 장소 이렇게 있죠. 자, 문제 읽어볼게요. 자, 주미식품에서 상품 매출 대금으로 수취한 전자어음을 만기일 이전에 하나, 하나은행 서대문 지점에서 할인받고 할인료 이십삼만 원을 제외한 잔액을 현금으로 수령하다.
자, 우리 방금 전에 배웠던 어음 할인 거래인데, 어음 할인은 매각 거래와 차입 거래 두 가지 있다고 했는데 우리 문제에서는 매각 거래로 처리하라고 돼 있네요. 자, 그럼 매각 거래를 처리해 볼게요. 자, 받을 어음이 천백만 원짜리인데 이거 매각, 판 거죠? 그러니까 어느 변? 대변으로 가서 받을 어음이 없어져야겠죠. 받을 어음이 천백만 원 없어지는 거고요. 자, 현금, 판매한 대금을 현금으로 수령하고 있다고 하는데, 자, 할인료가 이십삼만 원 있는데 이거는 중간에서 은행이 수수료로 어, 남겨먹는 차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한테는 이십삼만 원을 차감한 잔액을 현금으로 주겠죠. 그래서 차변에는 현금이 들어오는데 천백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차감한 천칠십칠만 원 되겠죠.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십삼만 원, 내가 이익 보는 돈, 손해보는 돈, 이거 손해보는 돈이죠. 뭐로 하기로 했었죠? 이거 매출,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었죠. 자, 쌤이 지금 필기를 좀 힘들게 많이 했는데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기출문제까지 풀어봤고요. 실제로 우리가 어, 에프에이티 일 급이나 아니면 전산회계 일 급 정도 어, 자격증을 취득하려면은 어음 할인, 매각거래, 차입거래 둘 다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복습을 뭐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온라인 수업 일 주차 강의가 다 끝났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단기매매증권에 취득 관련된 거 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시간과 이번 시간 통해서 어음, 뭐 추심이임 배서, 배서양도, 그리고 어음 할인까지 이렇게 했었는데, 어음거래에 대한, 어, 어음거래뿐만 아니라 단기매매증권까지 포함해가지고 퀴즈 과제와 제출 과제는 어, 별도의 공지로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차질 없게 준비 잘 하시고 복습도 열심히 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